잡초. 안녕하세요, 잽짤입니다. 아, 요즘엔 세뱃돈도 못 받고 어렸을 때가 좋았는데. 음. 어, 이게 뭐야? 설날 브롤 선물? 여러분, 세뱃돈 대신 이거 받았어요. 아, 아 근데 왜 이런 똥만 나와? 어? 똥 뿌직. 에이, 똥방귀들만 나왔어. 어, 진짜. 어, 설날 브롤 핀팩? 어, 이모티콘 완전 깜찍한데요? 가지고 싶어. 여러분들, 현질을 지르도록 하겠습니다. 나와라, 마법의 아잽철 카드. 야호.
어, 오케이. 할부. 오케이. 송금 go go.
이 하이.
Bye.
이. 아, 보석 보석. 암냠냠. 이 음, 누 누구세요? 에?
카드 수수료 떼러 왔습니다.
이 이. 아, 폰결제 아니네. 아, 나 이제 가도 되나? 이?
수수료 떼야지.
이, 이, 작아졌어.
응, 내 월급 줘.
이,
응, 나 리모델링 또 해줘. 더 이쁘게.
전기세, 기타 등등 비용 다 빼.
이, 다이어트 성공. 이, 이, 떼구르르르.
개이득. 아, 이번 달은 수입이 좀 적은데 비장의 카드를 써야겠구만. 멍멍이 출격! 돈 벌어오겠습니다. 멍멍 멍 멍.
야, 이것도 팔아와. 아, 앙, 러프스 갖고 싶어. 메가박스 현질. 음, 끝. 좋아요, 구독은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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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나 좋은 것. 음.